오, 잠깐만, 여기 빠지면 죽는데 아니야? 어, 점프! 이럴 수가. 풍덩. 오! 오! 반갑습니다, 브링입니다. 드디어 올게 왔습니다. 연어 너무나 맛있고 영양가도 높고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연어. 네, 이번 피드 앤 그로우 업데이트에서 연어가 추가가 됐습니다. 그리고 바다도 아주 아름답게 변했다고 하는데요. 우선 우리는 연어를 살펴봐야 되겠죠. 너무 궁금해서 참을 수가 없어. 스킬도 뭐가 있는데 이게 뭐야? On bite increase time the bite length. During this time the prey exerts. 뭐라는 거야 이거? 대충 보니까 뭐 사 초가 늘어나고 물면 그가 뭐 저항을 하거나 뭐 도망을 가려고 하면 지치고, 뭔 소린지 모르겠습니다. Passive hold라고 하는 거 보니까 물면 뭐 저기 뭐 반응하는 것 같은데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만 지금 돈이 십 원이네. 생각보다 저렴하네요. 그렇다면 우리 간만에 피라냐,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씹어대는 짭짭짭짭짭짭 피라냐로 돈을 모아서 가보도록 할게요. 플레이 스타트! 전반적으로 그래픽도 좋아지고 또, 또 다른 모드가 생겼는데 바로 면상보기 모드. 자, 여러분 기존에 이렇게 한번 볼 수 있었잖아요. 아, 이제는 <laughs> 확실히 가까이에서 두리번 두리번. 어, 내가 피라냐다. 날 좀 더 가까이 볼 수 있으니까 어때? 겁나 못생겼는데. 아! <laughs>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원을 일단 먼저 모아야 뭐 연어를 사든지 말든지 하겠죠. 자, 이동 이동 이동하라. 마땅히 먹을 만한 애들. 이게 송어였나 숭어였나 이놈을 먹어야 되겠어. 쫙 물었고요. 오, 점프했다. 어떻게 된 거야 지금? <laughs> 물고 나른 것 같은데? 어디로 갔지? 보이질 않아. 당차게 한 입 물었는데 공중에 떠버리면서 사라진 숭어. 아, 자자자, 물었다. 어, 자, 짭짭짭짭짭짭. 근처에 동료가 있으면 스틸 당하니까 이렇게 조용히 빨리 먹어야 됩니다. 어, 짭. 자, 이거 내 거야. 어, 어, 짭 먹었어. 아, 이것들 거지같이 달려드네. 자, 쟤들을 피해서 사냥해야 됩니다. 지금 피라냐 떼들이 너무 많아요. 자, 이런 뭐냐, 말미잘도 먹으면서 좀 커야 되겠다. 아, 물살도 거세고 간만에 리버 맵을 하는데 역시 쉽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바다보다 포식자는 적은데 좁고 맵이 어렵다 보니까 더 빡신 것 같아요. 자, 일로 가볼까? 잠깐만, 여기는 물살이 심한데 조심조심. 오, 잠깐만, 여기 빠지면 죽는데 아니야? 어, 점프! 이럴 수가. 풍덩. 잠깐만. <laughs> 아니, 원래 여기서 빠지면 무조건 죽거든요. 아, 이것도 달라졌네요. 업데이트 되면서. 저 폭포 밑으로 떨어지니까 가장 큰 거대한 지역이 나오네. 메인 호수. 좋습니다. 죽지 않으니까 다행이. 어, 저거 연어다. 연어찡! 미안해. 아, 미안해. 일단 씻고 보자. 연어가 제법 셀 것 같은데. 야, 나도 만만치 않다고. 내가 이 씹는 속도가 얼마나 빠른 줄 알아?
잡았다. 대박. 대박 사건. 잡았습니다. <laughs> 지금 피라냐가 연어를 잡았습니다. 또 호구인가? 연어 또 호구로 등장한 거야? 아니야, 그럴, 그럴 리가 없어. 난 연어를 좋아한다고. 어, 나 옆에 지나가던 숭어 먹는다. 아, 송어, 송어. 짭짭짭짭짭. 와, 피라냐가 사기다, 역시나. 역시 피라냐가 짱입니다, 여러분. 일단 다 먹자, 다 먹자. 녹색 피라냐, 푸른색 피라냐. 얘가 원조 피라냐라고 볼 수가 있죠. 피라냐는 역시 빨리 씹는 스킬이 지존이야, 지존. 오, 저기 간지 투구 물고기. 우와. 오, 송어 떼보소. 자, 먹다 남은 거 이거 먹읍시다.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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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찹. 야, 우리 피라냐랑 놀다 보니까 어느새 돈이 많이 모였네요. 자, 바로 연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피라냐 지금 딱 재밌는데 아쉽다. 하지만 난 연어를 노리겠어. 갑시다. 드디어 연어를 할 수 있겠구먼. 살몬 가자. 잘 부탁한다. Go! 오, 야, 동료들. 연어 동료들. 어, 되게 멋있게 생겼네요, 연어. 가까이서 한번 볼까? 자, 얼굴을 한번 봐줄게. 오, 진짜 연어다. 아, 맛 좋고 몸에 좋은 연어찡 です. 아, 이빨 생긴 걸로 보면 거의 뭐 짱 먹을 분위기인데요. 일단 열심히 사냥을 해보도록 하죠. 내가 커진다면 또 어떤 게, 잠깐, 스킬 뭐야? 어, 지금 스킬 게이지가 확 줄어들긴 했는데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 더 잡아봐야 되겠어요. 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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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 자, 먹고요. 어, 자, 제법 큰 조각 좋습니다. 오, 레벨 팍팍팍팍. 자, 또 어떤 걸 노려볼까? 저 블루증 있는데. 자, 스킬 게이지 모았다가 한번 잡아볼게요. 야야야야, 너 체구가 너무 작으니까 잡기 힘들다. 야, 이거다! 아. <laughs> 어, 가재다, 가재. 가재를 노려야 되겠다. 어, 자, 물었다. 뭐지? 스킬이 딱히 뭐 뭐가 발동되는 거 모르겠는데? 잡히고 뭐 사 초 어쩌고 하는 거 보니까 사 초 동안 저항을 못한다는 뜻인가? 어, 가래, 가재가, 가래래. <laughs> 가재가 날 물다니. 가래 주제. 가재 가래. 어, 가재 가래 です. 자, 먹었습니다. 스킬이 아직까지 뭔지 파악은 안 되고 있는데요. 지금 씹는 속도도 제법 괜찮고 뭐 데미지도 이 정도면 뭐 그냥 평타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야, 이것들아, 스킬 좀 작작하세요. 작작. 자, 여길 피해야 되겠다. 동료가 너무 많으니까 뭘 먹지를 못하겠어요. 오, 메기다, 메기 찡. 이 리버맵의 지조는 바로 메기죠. 나는 이 송어나 먹어야 되겠다. 허, 이리 와. 넌 도가래든 지야. 허, 짜, 허. <laughs> 도망 잘 가네. 야, 나의 스킬 발동. 스킬 게이지 다 모았다. 넌 내가 먹고 말 것이야. 딱 무니까. 아, 물면 약간 스턴 걸리는 건가? 모르겠습니다. 아직까지는. 뭐 딱히 <laughs> 막 이렇게 눈에 보이거나 확확 바뀌는 뭐 이펙트 있는 스킬은 아닌 것 같은데, 뭐 어쨌든 근데 사냥은 잘 되니까 뭐 해꿀이겠지. 짭짭짭짭 다 먹어치운다. 어, 투구 물고기 메기 정도만 조심해가면서 여기가 꿀이득 장소인 것 같아요. 사냥하기 딱 좋아. 와, 무엇보다 이 송어가 크니까 먹을거리가 되게 많네요. 좋습니다. 딱 좋습니다. 먹어줍니다. 애니메이션이 점점 좋아지고 업데이트 될수록 징그러워져 간다는 느낌은 나만 가지는 건가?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laughs> 점점 징그러워지는 것 같아. 너무 실사화되고 있어. 어? 잠깐만. 얘 왜 못 움직이냐?
아유, 야, 어디 박힌 것 같아. 나 지금 못 움직여. 뭐야? 저기요! 나 지금 못 움직이고 있다고. <laughs> 나무에 박혔어 지금. 아이고, 풀려나갔다. 아유, 이런 거지 같은 거지 같은 버그였겠죠. 자, 그 기념으로 사냥을 해주지. 입 벌리고 달려가! 송어 이리 와! 토동실한 송어 먹어주겠어. 허접! 어! 호! 추격전 멋졌습니다. 어, 야, 씨알이 굵어. 야, 스틸하지 마라. 스틸하지 마. 자, 이거라도 먹는다. 빨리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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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배를, 배를 채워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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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동료가 오기 전에 다 먹어 치워. 아, 이게 되게 작은 조각만 먹을 수 있네. 큰 조각 호로록이 안 되는 게 또 단점이긴 하네요. 자, 이 지역에 지금 어우, 뭐, 뭐야? 어, 메기 봐. 장난 아닌데. 안 되겠어. 너무 위험하니까 다른 지역으로 건너가 보도록 합시다. 슬며시. 어, 저 투구 물고기 이길 수 있을까? 못 이길 것 같고요. 지나갈게요. 어야, 이리와. 피라냐랑 송어가 싸우고 있네. 둘이 싸우고 있으면 나에겐 항상 핵이득이지. 자, 어, 쟤 뭐야? 투구 물고기랑 피라냐랑 싸우고 있는데, 아, 안돼. 괜히 싸우지 말자. 뒤잡이 해도 위험합니다. 투구 물고기는 생긴 것만큼 카리스마도 장난이 아니에요. 강력한 놈입니다. 물 따라 가봅시다. 오예, 여기도 송어 있다. 헛! 야, 송어가 되게 많아졌어. 많아지고 엄청 커졌습니다. 잘 크네. 어우, 먹을거리가 풍성하게 됐다는 그런 뜻이겠죠. 자, 이거 먹고요. 물살이 세서 고기 덩어리가 막 쓸려가는데 최대한 집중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살을 거슬러 올라가라! 야, 이게 그 노래 주인공이다. 참, 그러고 보니까. 흐르는 강물을 거꾸로 거슬러 오르는 연어들의 연어, 그 연어 맞습니다. 제가 그 주인공이고요. 열심히 강물을 거꾸로 거슬러 올라가면서 먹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야, 레벨 십오. 레벨 잘 오른다. 그리고 등치 지금 상당히 커졌어요. 볼까? 아, <laughs> 누가 나에게 덤비나. 아, 보스 카리스마 끝내줍니다. 연어찡. 맛있겠다. 자, 일단 <laughs> 여기 지나갈게요. 지나가고 이쪽 생태계를 내가 쑥대밭이 만들 수 있겠군. 이제 투구 물고기 덤비라. 흐, 내가 너에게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한다. 아우, 근데 생긴 게 너무 극혐이다. 아, 극혐이 아니고 너무 세게 생겼다. 하, 최대한 열심히 물어볼게요. 이겼습니다. 레벨 십오에서 투구 물고기 그냥 썰어 먹네요. 야야, 스틸하지마, 스틸하지마. 아, 내 동족도 같은 편도 공격하게끔 서, 서버 설정을 할 걸 그랬어. 괜히 같은 편 공격 못하게 했더니만 스틸 다 당하네 이놈이. 이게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후루룩 후루룩 짭짭. 어라. <laughs> 내가 다 먹었다 이놈아. 지금 레벨 십칠이라서 웬만한 물고기는 다 이깁니다. 아, 이게 동족 공격 가능 각이었으면 이것들 다 먹어버리는데 아쉽네요. 자, danger zone. 여기 danger zone. 여기 떨어지면 원래 죽는 거였는데 이제는 뭐 자신 있습니다. 호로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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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뭐 떨어지면 떨어지는 거지 뭐. 나는 새로운 세상을 탐험하게 될 거니까. 야! 붕덩? 어, 저기 뭐 엄청 큰 거 있었는데? 야, 앵무새 고기 이렇게 컸어? 넌 내가 처리한다. 허! 물어! 아니, 내가 잘못 건든 것 같은데? <laughs> God damn. 아, 아쉽습니다. 새롭게 업데이트된 연어가 시작하자마자 물려버리고 지금 강의 생태계는 뒤죽박죽이 돼버리고 엄청나게 큰 패거리들 때문에 도저히 살아갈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네요. 제가 아까 거기서 싸우는 게 아니었는데 아, 정말 아쉽습니다. 자, 업데이트된 게 물고기가 새로 생겼고요. 바다 지형이 아주 리얼하게 진짜 바닷속처럼 업데이트가 됐다고 하니까 그건 다음 시간에 살펴보도록 할게요. 저는 뭐 물고기도 생기고 지형도 업데이트된 게 좋은데 가장 마음에 드는 거 바로 이거, 물고기 보기 모드? 아하하하하. 야, 자유자재로 나만의 물고기를 볼 수 있다는 사실 아주 즐겁습니다. 어, 저기, 야, 얘는 잡자 인간적으로. 어, 야, 너 뭔데 이렇게 송어가 왜 이렇게. 자, 피드 앤 그로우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리고요. 저도 다음 시간에 새로운 물고기와 새로운 지형으로 다가오겠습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요.